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헤리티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. 약 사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
오늘 말씀은 구름이 조금 있고 배드드림 개운하겠네요.
핸들 보시겠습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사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전동 슬라이딩 도어와 사이드 스텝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